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착오송금 반환지원제도 2025 실제 사례로 확인한 중요성. 며칠 전 필자는 친구에게 점심값을 보내는 과정에서 계좌번호를 한 자릿수 잘못 입력하는 바람에 낯선 사람에게 송금할 뻔한 경험을 했습니다. 다행히 실시간 알림으로 확인하고 은행에 바로 연락해 사고를 막을 수 있었지만 이 일을 계기로 착오송금 반환 지원제도에 대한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되었고 최신 기준으로 이 제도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착오송금은 송금인의 실수로 인해 원래 의도한 계좌가 아닌 다른 계좌로 돈이 이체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주로 계좌번호를 잘못 입력하거나 이름이 비슷한 연락처에 실수로 송금하는 등의 형태로 발생합니다. 금융감독원 통계에 따르면 매년 수십만 건이 착오송금이 발생하고 있으며 이 중 상당수는 반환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인의 사례를 들자면 100만 원을 잘못 송금한 후 수취인이 연락을 끊어 6개월 이상 소송 끝에 겨우 반환받았습니다. 착오송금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므로 사전 예방과 함께 제도에 대한 이해, 빠른 대응이 매우 중요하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대응은 체계적으로. 착오송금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2025년 현재는 예금보험공사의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제도를 통해 효율적이고 합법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당황하지 말고 위 절차에 따라 정확히 대응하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책입니다.